안녕하세요. 저는 오월의 달리기 인물들을 만나보려고 할 신건우 기자예요. 일단 명수 씨 만나보겠습니다. 시작! 명수 씨 들어오세요. 어, 주정뱅이야. 빨리.
저요?
네.
들어왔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매우 슬펐고 갑자기 놀랬습니다. 갑자기 놀라셨는데.
놀랬구나. 놀랬대요. 안녕히 가세요.
야, 여기.
아! 지금부터 계엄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생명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빠방, 빠방, 빰빰빰빰. 계엄군 들어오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왜 이해가 없으세요? 사람을 죽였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졸라 재밌었어요. 죄책감이 아주 조금 들었어요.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지금은 자책감이 들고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죽여버린다. 그만 말해. 왜 죽으셨어요? 일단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기자를 바꿨는데 저는 조승환 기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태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정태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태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태 씨, 명수가 쫓아왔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저는 처음 보는 아이인데 갑자기 다크호스라고 불리며 왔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제 뒤를 온 사람은 정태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명수밖에 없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들어오세요.
여기 무게 하나 더 있어.
오세요. 왜 안 와요? 안녕하세요. 계엄군들의 사람들을 죽였을 때 어떤 기분이 들으셨나요? 더 죽이고 싶었죠? 나중에 죄책감이 들었는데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